우리도 정착해서 평화롭게 살아볼까?
오, 진심이세요? 그 말하시기만 기다려왔.
진심은 얼어 죽을 앞으로도 쭉 살상무기야. 크기도 다양한 내 친구들, 총알 맛 좀 보실까? 총은 그냥 폼일 뿐이야. 내가 쏘기 전까진 말이지. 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깨끗이 차례였지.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바이바이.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 야, 생선 대가리, 신나게 뭘 좀 해볼까?
음, 빨래랑 설거지 세금도 내야 돼요.
어, 바보 멍청이 같은 로켓 런처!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. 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 각오해! 죽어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